자, 오버프로토콜 예비 홀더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오버프로토콜이 12월 16일날 airdrop에 대한 클레임을 오픈을 진행을 하면서 앞으로 업비트와 바이낸스의 상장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앞으로 오버프로토콜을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해야 되는지 말씀을 드릴 거니까요. 영상 끝까지 집중 바랍니다. 자, 먼저 오버프로토콜 같은 경우에는 인터넷의 고속도로의 역할을 하는 이 블록체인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영상을 보거나 이 게임을 할 때 느리지 않으면 상당히 좋잖아요. 오버프로토콜은 이러한 느린 부분들을 없애고 더 빠르게 만들어줄 수 있는 기술을 가지고 있는 프로토콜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특별한 부분들은 어떠한 내용들이냐면은 다른 블록체인도 도와줄 수가 있다라는 점. 그래서 이 VC 투자자들이 지금 관심을 엄청나게 많이 가지고 있고 레이어 1에 대한 내용으로 상당히 주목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코인베이스 벤처스라는 기업과 안드레슨 호로위츠라는 그런 세계적으로 유명한 투자회사가 있는데 이 두 가지의 회사들이 관심을 너무나도 크게 갖고 있다. 이거는 프로젝트의 가능성이 있다라고 판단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이 VC 투자가 진행이 됐을 때 업비트의 어떤 코인들이 앞전에 진행이 됐냐, 이런 내용들을 살펴봐야 되는데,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솔라나, 폴리곤, 더그래프 이렇게 수많은 코인들이 상장이 됐던 걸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오버프로토콜은 장기적으로도 볼만한 그런 내용들이냐, 이 상장이 진행이 되고 나서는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따라가는 매매를 진행을 하면 안 되긴 하지만 엄청난 폭등을 하고 하나의 파동을 그려가며 상방의 방향으로 갈 확률이 높다라고 보셔야 되는 부분들이 맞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가격대에 노려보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겠죠. 지금 상장이 예상되는 거래소 같은 경우에는 업비트, 바이낸스에 상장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초기에는 프로젝트 팀과 초기 투자자들의 할당된 물량이 있긴 하지만 lockup 정책을 통해서 시장의 충격을 최소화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게 됩니다. 대부분의 lockup 물량은 단계적으로 해제가 되기 때문에 이 프로젝트 자체가 장기적인 프로젝트로 설계가 된 내용들이 있어서 기존의 블록체인들의 한계를 극복하려고 하는 그런 코인들과 파트너십을 맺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참고를 해주시면 됩니다. 지금 이 타이밍에 영상의 따봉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지금부터는 오버프로토콜 예비 홀더분들이라면 반드시 기억을 해야 되는 중요한 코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니까요. 영상 끝까지 집중 바랍니다. 자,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홀더분들을 위해서 이번에 최소 70배 이상 폭등이 예상되는 코인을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입가는 400원 정도로 잡고 있고 1차 목표가는 24,000원까지 날아갈 만한 코인이다 라고 보고 있는 코인이고요. 이 업비트와 빗썸에서도 조만간 상장이 될 것이다 라는 그런 긴급 정보를 입수한 상태로 어마어마한 상승 랠리가 시작이 될 코인들 중에 하나입니다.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위에 연락번호로 7번이라고 남겨주신 분들에게 언제 어떻게 문자 알림을 드릴 예정인지 간단하게 보여드리고 이번에 70배 이상 상승이 예상되는 코인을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른 유튜버들하고는 다르죠. 단순하게 영상에 말로만 말씀을 드린 내용들이 아니라 제가 사용을 하는 문자 발송 사이트에서 보내드렸던 전송 내역을 보여드리면 11월 5일날 10시 32분에 제가 사용을 하고 있는 연락번호로 비트코인은 세력 매집이 완료가 됐고 1억 2천은 넘어갈 확률이 상당히 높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날이 바로 이날인데 그날 이후에 어마어마한 상승 랠리가 시작이 되면서 구독자분들에게 도움을 드릴 수가 있었고요. 도지코인도 11월 3일날 9시 32분에 제가 사용을 하고 있는 연락번호로 세력들의 매집이 완료가 됐고 미 대선의 최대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는 코인이다. 최대한 쓸어 담으셔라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날이 바로 이날인데 잡자마자 어마어마한 상승 랠리를 보여주면서 다시 한번 구독자분들에게 도움을 드릴 수가 있었고요. 이번에 진행을 하는 코인도 정말 어마어마한 코인이다. 171억 달러면은 우리 한화로 24조 4천억 정도가 되는 거거든요. 정말 어마어마한 돈의 흐름들이 이동이 되는 걸 확인이 됐고 매집을 했던 기간만 하더라도 최소 2년 동안은 매집에 들어간 것으로 확인이 되기 때문에 정말 어마어마한 상승의 흐름을 보여줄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저 역시도 많은 기대를 하고 있는 종목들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저 혼자만 잘 되자는 게 아니라 앞전에 비트코인, 도지코인을 문자 보내드렸던 내용들처럼 구독자분들에게 문자 알림을 보내드려서 정확한 날짜와 시간까지 맞춰서 다시 한번 알림을 드리려고 합니다. 제 연락번호 010-8697-5464라는 번호로 문자로 간단하게 7번 남겨주시면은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인 걸 알고 이 코인의 이름을 알려드리고 정확하게 폭등이 예상되는 날짜와 시간 잡아드려서 전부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항상 이상의 수익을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마지막으로 시청자분들 모두가 성투하시길 바라면서 영상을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